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죠? 되고 있는 거겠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정세운입니다. 여기는 지금 독일이에요. 독일. 젊은이의 <laughs> 나라인데, 오늘 제가 또 이렇게 독일에 처음 와서 이제 내일 공연을 앞두고 이렇게 호텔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항상 제가 뭐라는 줄 물어. <laughs> 제가 지금 비행기를 한 10시간을 거의 이렇게 타고 와가지고 11시간, 10시간을 타고 와서 지금 정신이 없는데, 아무튼 오늘 이제 독일에 와서, 독일에 왔단 말만 지금 몇 번 하고 <laughs> 독일에 왔다는 말만 지금 몇 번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만큼 아직 되게 신기하고 약간 믿기지도 않는 것 같고 실감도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여기는 독일입니다. 아무튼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오늘 또 켜게 된 이유는 이제 세소행을 위해서 또 이렇게 켜게 되었습니다. 오늘 어떤 세소행을 할 것이냐? 자, 바로 정 작가님께서 보내주신 세소행이에요. 저는 여행 갔을 때 꼭 저에게 편지를 써요. 가끔 자신을 타자화시켜서 바라봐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게 낯선 공간에서 낯선 저를 마주하는 것, 저의 소소한 행복이랍니다. 세운 씨도 해보세요. 자기 자신에게 편지 쓰는 것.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엽서를 준비했고요. 이렇게 이쁜 엽서 준비했고, 오늘 이렇게 저에게 한번 편지를 또 독일에서 써보려고 이렇게 세소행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저에게 편지를 쓰는 것도 되게 언제 썼나 싶을 정도로 되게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또 그거를 여기 독일에서 또 저한테 쓰게 되니까 좀 느낌도 새로운 것 같고, 저희도 소소한 행복이 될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에 와서 느낀 거지만 정말 세상은 넓고 모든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고 참 그런 것 같아요. 이상해요 느낌. 세훈아라고 쓰니까. 안녕 세훈아.
안녕 세훈아, 나는 세훈이란다. 여기는 독일이야. 네가 독일에 와 있을지 상상도 못했지. 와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을 거라 믿어. 와, 근데 제가 독일에 있다니. 독일. 저의 두 번째 유럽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첫 번째는 포르투갈이었고, 우리 비긴 어게인 했을 때 포르투갈 첫 번째 유럽이었고, 이번에 두 번째 독일인데 아직 뭐 많이 돌아다녀 보지 못했어요. 지금 밤에 도착을 해가지고 나중에 간단하게 그냥 산책 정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직은 뭔가 그냥 외국에 있다라는 정도 느낌이지 뭔가 아직 큰 그런 되게 뭐 유럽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은 아직 못 받았어요. 상상도 못했을 거라 믿어. 앞으로 다양한 나라들의 이게 뭔가 또 쓰게 되니까 진지해지네요, 약간. 예, 그렇게 되게 갑자기 또 이제 전 처음에 약간 좀 장난스럽게 쓰려고 했는데, 막상 좀 저한테 막 쓰게 되니까 되게 특이한, 약간 뭔가 좀 특이한 그런 좀 이상한 감정이 또 드는 것 같아요. 다 썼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안녕 세훈아, 나는 세훈이란다. 여기는 독일이야. 네가 독일에 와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을 거라 믿어. 앞으로 다양한 나라들을 경험하고 또 체험할 텐데 그 시간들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 되길 바라. 너의 목표를 조금씩 함께 이루어 나가자. 늘 조심하고 안일해지지 말자. 스스로를 실망시키지 말자. 잘 살아라 자식아. <laughs> 2019년 9월 27일 독일에서 세운. 근데 또 이렇게 쓰고 보니까 제가 저에게 좀 뭔가 가혹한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늘 뭔가 당근보다는 채찍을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제가 가끔은 좀 당근도 주고 또 채찍도 이제 이렇게 필요할 때는 또 채찍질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또 앞으로 남은 시간들을 좀 잘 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런 시간을 언제 가져보겠어요. 진짜 자기 스스로한테 행운분들도 편지를 쓴 기억이 거의 없을 거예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자신한테 편지를 쓰는 시간을 갖기가 힘들죠. 힘들고. 근데 이게 제가 지금 써보니까 확실히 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나에게 어떤 말을 해야 할까라는 걸 생각하다 보면은 이게 나에게 어떤 일이 있었고 칭찬할 부분이 있는지 아니면 좀 이제 분발해야 될 뭐 좀 반성을 해야 될 부분이 있는지 그런 걸 생각하게 되네요. 예. 그게 이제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세소행도 이렇게 했는데 예, 성공적인 것 같아요, 나름. 지금 <laughs> 이거 하나 썼다고 지금 <laughs> 이거 하나 썼다고 성공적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예, 여행을 갈 때마다 이렇게 자기 자신한테 짧게 짧게라도 편지를 하나씩 써서 나중에 또 모아서 보면은 되게 또 기분이 색다를 것 같아요. 아무튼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세소행 추천해주셔서 감사하고 독일에서의 첫 공연도 파이팅하고 또 무사히 잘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